시간이 되었으므로 권찰교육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이지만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시고 특별히 택하여 주셔서 구역원들을 섬길 수 있는 반장, 구역장, 권찰로 세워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처음 직분을 맡았던 그 마음 변치 않게 하시고 이천이십삼 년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구역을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권찰 교육을 통하여 도전받게 하시고 몰랐던 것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안녕하세요. 올해서부터 어, 권찰회를 맡게 된 한진구 목사입니다. 어, 오늘 나눠드린 유인물 중에 어, 이 공책을 보시면 이 공책 다 아시죠? 예, 이 공책의 정식 명칭은 구역 돌봄 보고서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난 한 해 동안도 이 구역 돌봄 보고서를 잘 작성해 주셔서 교구 목사님들이 구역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섬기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어, 올해도 작년과 동일하게 이 구역 돌봄 보고서 잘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일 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 쪽에 보시면 영은 베이직 소개가 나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 페이지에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표어와 이천이십삼 년 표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게 이 또 그 다음 쪽에는 구역 활성화 어, 방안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특별히 구역과 구역 예배가 활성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교육에, 우선 교육에 앞서서요. 비록 코로나 시기긴 했지만 구역 관리와 구역 예배를 착실하게 드림으로써 좀 모범이 되는 구역 사례 발표를 하고자 합니다. 좀 많이 사례를 좀 제가 어, 들어보고자 했는데 많지가 않아서 제가 한 구역만 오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백십삼 구역인데요. 어, 김정옥 권사님 한번 나오셔서 우리 구역 사례 발표 <laughs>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잠깐이면 됩니다.
어, 저희 <laughs> 삼백십삼 구역 권, 음, <laughs> 반장 김창국 권사입니다. 아, 목사님이, 삼교구 목사님이 권찰을 담당하시게 되면서 아마 저희 구역을 추천하신 것 같아요. 어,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많이 떨리네요. <laughs> 처음 저는 구역장 어, 권찰로 시작을 했는데 아이, 작은 아이가 다섯 살 때쯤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른 권사님께서 저희를 음, 같이 다니셨는데 저희 집이 좀 멀다 보니까 어, 지금은 환승버스가 되지만 그때는 버스를 두 번씩 타고 심방을 꼭 하시더라고요. 집이 두 번 버스를 타지만 꼭 금요일 날은 교회 오셨다가 한, 그날 한 가정이라도 꼭 심방하시는 것을 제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때 지금 다 고인이 되신 분인데요. 어, 차권사님이 구역장으로 시작해서 어, 그러다가 제가 목동에 지금 아파트 자리에, 그때는 아파트가 들어서지 않았습니다. 그때에 그 권찰로 파송이 되었는데 어, 그 구역의 구역장이 장사를 하신다고 아예 얼굴을 <laughs> 나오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참 어려웠습니다. 어, 왜냐하면 거기 한 가정이 열다섯 가정이 사는 집들이고 골목골목이 찾을 수 없는 가게가 없는 그런 골목이었어요. 지금 목동 아파트가 들어서기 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 속에서 제가 음, 처음 배운 대로 한 가정씩 심방하여서 구역 식구들을 잘 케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가까워졌는데 어, 몇 년 후에 또 제가 오류동으로 어, 사원주택으로 이사를 하면서 거기서도 어, 지금 고인이 되신 김권사님의 어, 구역장 하고 저는 권찰로 한 이 년간 따라다니셨던 것 같아요. 따라다니면서 배운 것이 꼭 금요일 오전 예배를 드리시면 가정을 꼭 한 가정을 방문하는 것을 제가 배웠어요. 그래서 구역의 금요일은 어, 근데 제가 옛날에 <laughs> 어, 결혼 전에 구역에 좋은 추억이 있어요. 제가 두 구역, 어, 두 번의 기억이 있더라고요. 이번 글을 쓰면서 보니까 어, 구역 식구들이 이제 교인이 많지 않았어요. 근데 금, 저녁에 구역 식구들이 저 교회가 다 모여서 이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친교를 제가 기억 속에 두 컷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것이 제게 밑바탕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 제가 권사님이 이제 한 이 년간 하셨던 것 같아요. 연세 드셔서 그 다음에 제가 은퇴하신 후에 구역장이 되어서 그 구역을 맡게 되었는데, 처음에 제가 아들 초등학교 입학 후 이제 네 시간씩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어, 그 구역 예배를 시작, 시도를 했어요. 네 가정에서 우리 시도를 했는데 거기에는 이창호 장로님 살아 계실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 장로님 두 분 가정과 저희 권사님, 지금 은퇴하신 권사님과 저희 가정과 네 가정이지만 저녁에 한 십 분, 십오 분 거리에 있었지만 저녁이면 꼭 구역 예배를 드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러다가 저희 아이들로 인해서 저희가 당산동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어, 그랬더니 그때도 당산동으로 이사를 와서 이제 저희가 지금 십삼 구역을, 삼백십삼 구역을 맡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어, 권찰로 제가 이 년 있다가 그때 직장을 다니게 됐습니다. 아이들이 자라서 이제 많이 성장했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면서도 오전에 꼭 교회를 나왔어요. 이제 처음 직장 갈 때에 저희가 금요일 날은 꼭 교회에 와야 된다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음, 제가 교회를 들리고 오전에 점심을 굶을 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 삼백십삼 구역이 집집마다 이렇게 방문을 하면서 제가 한 가족 한 가족을 구역이 어떻다는 것을 제가 구역 예배가 있다는 것을 알리게 되었어요. 저희 구역이 어, 그동안에는 구역 예배가 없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세월이 이십 년이 되었어요, 지금. 어, 하루 이틀 만에 된 것이 아니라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구역 식구들에게 하면서 어, 저희가 구역 예배를 드렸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했어요. 직장 다니면서. 그랬지만 어, 구역장이 되어서 심방을 하다 보니까 음, 기억에 남는 분이 꼭 계시는데 그분이 팔십육 세에 되신 할아버지, 어, 삼방송사에서 언론인으로 논술위원으로 일하셨던 분이 사업을 하다가 망하셔서 어, 수급자가 되셨어요. 혼자 사시는 분인데 제가 늘 살피고 하다가 마지막 장례까지 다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적십자에서 지원을 해주셨고 이성철 목사님 계실 때인 것 같아요. 제가 세 번 예배를 드리고 혼자 아무도 연고자가 나타나질 않았어요. 그렇지만 그분이 늘 교회에는 열심히 잘 나오셨기 때문에 돌아가시기 일 년 전에 어 이제 아프셔서 돌아가시게 됐는데 제가 장례까지 다 치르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있었고 그때가 제가 상례부에 있을 때라서 아마 가능했던 것 같아요. 장례식까지 치를 수 있었던 것은 목사님이 운구를 하셨거든요. 어, 이거 마지막 입관하고 운구하실 때 목사님, 장로님이 해야 할 정도로 가족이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돌아가시기까지는 한 몇 년간을 제가 보살폈습니다. 그때는 이제 집집마다 구역 예배에 못 나오시는 분들은 가정마다 방문을 했는데요. 그러다가 제가 어, 지금 기억 언제부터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지금 기억으로는 제가 옆집 할머니 할아버지를 구십사 세가 다 구십 세가 되신 분 할머니 할아버지를 전도를 하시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그 두 분들을 늘 주일날 교회로 차로 모시고 왔다가 모셔다 드리고 이 년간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너무 감사해서 구역 예배 꼭 나오셨어요. 그때 음, 중국 교포가 전도를 박, 주, 돌아가신 우리 박 집사님의 전도를 병원에서 받아서 암수술을 하고 저희 교회에 등록을 하시면서 어, 그때가 희년인 것 같아요. 희년인데 아마 그때 희년이 무엇인지 사순절이 무엇인지 제가 사가, 새가족 위주로 구역 예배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저희 구역은 항상 한 여덟 명, 아홉 명 이렇게 드렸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다 이제 교체가 되면서 어, 이사를 한 다 안산으로 인천 멀리 이사를 가시면서 저희 이제 구역 식구가 교체가 되었어요. 제가 지금 사는 아파트에 이사 갈 때 저희 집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저희 구역을 활성화시켜 주세요 기도했더니 지금 여섯 가정이 저희 교회에 나오고 계십니다. 근데 그때에 아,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제 교체되면서 저희 구역 식구가 혼자 사시는 집사님이 집을 따로 일 년에 한 번, 아, 그 전에, 그 이전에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네 분이 계실 때에 교구별 구역, 저기 예배가 있었잖아요. 교구별. 주일날 오후를 따로따로 각자 네 번, 그때 사교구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오교구가 없었을 때인 것 같아요. 그때 삼교구 있었나? 그때에 우리 지하에서 저희 교구가 예배를 드릴 때 저희 구역이 그때에도 한 여덟 명에서 한 열 명 정도가 특송을 하시게 되었어요. 삼 교구 따로 예배 드리면서 저희 구역 식구들이 다 총출동을 해서 어, 특송까지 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후 예배에 어, 지금은 구역 예배에 이제 칠십 세가 넘으신 분이 다섯 분이 계셔요. 그러니까 구역 예배를 너무 사모하셔요. 그래서 너무 이제 구역에 방학도 싫어하셔요. <laughs> 근데 구역장이 어, 직장을 다니시고 저도 이제 사 개월째 손주들을 아침에 일곱 시 나가서 여덟 시에 돌아와야 되는 그런 상태인데도 구역 예배를 원하셔요. 어, 그래서 지난 겨울에는 저희가 하지 못했고요. 어, 지금은 식사도 돌아가시면서 사시기도 하고 저희 구역이 제가 이제 모든 약속을 금요일에는 잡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역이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어, 지난 코로나 기간에도 저희가 계속 드리다 보니까 새 가족이 이십일 년에 칠십오 세에 등록을 하셨거든요, 한 분이. 그리고 또 정집사님은 이십이 년 이월 작년에 등록을 하셨는데 그때에 벌써 그분들도 구역 예배에 참석을 잘 하시니까 교회 모든 활동을 잘 적극적으로 굉장히 참석하셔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 가을에 구월에 어, 전 구역 예배 후에 식사 중에 전도 폭발팀이 음, 숫자가 모자라서 저희가 한 개강을 못하게 되겠다 얘기를 듣고는 저희 구역 칠십오 세 되신 할, 집사님, 연세 많으신 집사님인데 권유해서 우리 온 구역이 권유를 했더니 전도 폭발에 참석을 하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음, 구역 식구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어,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 가족들이지만 잘 흡수가 되어서 잘 참석하시, 구역 예배에 참석하시면서 교회의 모든 활동도 잘 하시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구역 예배 후에 어, 우리가 종강 때에는 또 전도 폭발 후에는 저희가 다 같이 구역 식구들이 가서 축하, 종강 때에는 축하도 해주었고요. 함께 식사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쉬지 않고 구역 예배 드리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구역 식구들, 이지만 <laughs> 저희 구역장도 일 다니시고 저도 어, 손주 돌보느라 많이 힘들지만 올해도 힘든 해지만 잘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제가 이 교, 구역을 한번 좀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어, 구역장이신 홍경수 집사님이 이천십팔 년도에 등록을 하셨고, 권찰이신 정보경 집사님이 작년 일월 달에 등록을 하셨어요.
그리고 잘 나오시는 그 칠십오 세 된 그 집사님도 어, 이천이십일 년에 등록을 하셨는데 그때 전도 폭발도 굉장히 잘하셨었고, 또 작년에 오신 정부경 집사님은 전도 폭발도 뭐 중보기도도 지금 꿈자란부에서도 교사도 하시고, 홍경숙 집사님도 이천십팔 년도에 오셨지만 많은 일들을 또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이 교구 같은 경우는 구역 예배를 꾸준히 드리기 때문에 새 가족들이 오더라도 금방 흡수가 되었고, 또 그들도 여러 가지 사역을 통해서 교회에 잘 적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구역 그 예배를 드리시면 두 명이 됐든 세 명이 됐든 구역 예배를 드리시기 시작하시면 그 안에서 어, 안 나왔던 사람들도 나오게 되고, 또 활동을 안 하던 사람들도 구역 예배를 통해서 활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 그런 어, 시너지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그 우리 삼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다시 돌봄 보고서 삼 페이지 어, 보겠는데요. 어, 거의 아시지만 모르신 분도 있으니까 어, 짧게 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역, 구역 활성화 방안 일 번 구역 목회 구역 권찰회 모임에서 일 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구역 권찰회는 구역 리더들이 구역 식구들을 섬기기 위해 먼저 말씀과 기도로 구역 모임을 준비하는 시간이다. 예, 매주 금요일마다 교구별로 열 시 반에 모이는데 어, 왜 모이는지 잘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은 왜 모이냐면 구역 권찰회를 통해서 먼저 말씀과 기도로서 무장하고서 어, 구역장과 어, 반장과 권찰이 구역 모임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자, 두 번째 권찰회는 개강부터 종강까지 교구별 모임 장소에서 진행되며 매월 마지막 주는 구역 연합 모임으로 본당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에는 우리 구역 식구들을 모두 다 참석시키는 겁니다. 모두가 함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세 번째, 만약에 그 구역 권찰을 참석하지 못했을 때는 교구 목사님들이 녹음된 파일을 카톡으로 올려주시면 그것을 출석, 그것을 듣고 출석 체크하면서 교구 목사님과 소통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장, 구역장, 권찰님들은 권찰회에, 어, 그 현장을 기본으로 모이시되 부득이할 경우에는 온라인으로도 들으심으로써 꼭 출석하시면서 구역 모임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역 모임, 어, 구역 모임 일 번, 우리 그다음 삼 페이지에 구역 모임 일 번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역 모임은 구역에 속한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고백하고 서로의 삶을 나누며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이다. 예.
어, 구역 모임 때 뭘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권찰회 때 나눈 말씀을 나누기도 하고요. 또 그 가운데 우리가 기도 제목을 나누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같이 기도해주고 같이 힘을 얻는 시간입니다. 어, 같이 그 지금 혼자 사는 시대 가운데, 개인주의 성향이 강한 시대 가운데 같이 은혜를 고백하고 삶을 나누며 기도, 공, 기도하는 공동체가 있다는 것은 참 행복한 일입니다. 그런 행복한 일들을 어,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이 여러분들입니다. 어, 그런 그 공동체를 잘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구역 모임에서는 구역 권찰에서 나눈 말씀을 중심으로 예배하고 각 형편에 맞춰서 한 달에 한 번 이상씩 구역 모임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사 페이지와 오 페이지에 있는 내용들은 어, 구역 돌봄 보고서, 교회 수첩, 뭐 그 다음에 세례 및 유아 세례 신청 독려, 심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고 또 심방은 어, 교구 목사님들과 상의하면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육 쪽에, 어, 육 쪽에 세 번째 가족 경조사에 보시면 장례가 있습니다. 어, 어, 구역 식구들을 통해서 장례 소식을 먼저 접하시면, 반장이 됐든 뭐 구역장이 됐든 권찰이 됐든 그 장례 소식을 먼저 접하시면 먼저 담당 교구 목사님에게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이후에 장례 일정은 어, 목사님과 상례 부장 및 또 유족이 상의해서 결정을 합니다. 제일 밑에 구역 리더, 반장, 구역장, 권찰은 모든 장례식에 참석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형편에 맞게 참석하여 위로와 전도에 힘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장례 때가, 장례 때 보면 어떤 경우에는 구역 리더들보다 교구 목사가 먼저 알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교구 목사가 이제 같이 가자고 전화를 하면 어떤 분들은 저도 가야 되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끔적으로 보면. 어, 물론 이제 구역 식구들을 잘 모르신다고 하더라도 반장, 구역장, 권찰님들, 구역 리더들은 당연히 참석을 해야 됩니다. 가능한, 가능한 한 번만이 아니고 모든 장례에 참석하시면서 그 시간을 통해서 대화하고 또 그들을 위로하면서 다른 식구들도, 다른 식구들도 교회 한다는 시-, 친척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식구들도 전도하기를 힘쓰는 것이 우리, 어, 반장, 구역장, 권찰님들입니다. 어, 그게 굉장히 좋은 기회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장례 일정 가운데서는 모두 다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밑에 혼인, 어, 그 옆에 칠 쪽에 보면, 어, 출산 및 아기 첫 출석, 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출산 아기 첫 출석 그리고 유아 세례 같은 경우, 출산하고 아기 첫 출석 유아 세례 같은 경우는 교우부에서 선물이 나갑니다. 어, 선물이 나가니까 어, 교구 목사님들에게 말씀드려서 주보에 나가시면 주보에 나갈 때에 선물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꼭 그렇게 교구 목사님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주보에 안 나가면은 어, 교우부에서 선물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어, 그 나머지 뭐 그 칠 쪽에 반장, 구역장, 권찰의 역할들 어, 이런 것들은 시간이 되실 때 한번 꼭 읽어보시고요. 모든 내용들은 다 숙지하셔야 됩니다. 그냥 한번 읽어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 숙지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어, 그런 구역 리더들을 어, 리더의 역할을 잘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고유, 교육은 마치겠고요. 이 시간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하는데요. 올해 주제가인 다시 일어서리를 찬양하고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함의 기쁨을 알게 하셨네. 주 사랑을 회복해 하셨네. 울타리를 넘어설 믿음 허락하셨네. 더 이상 무너지지 않으리. 말씀이 중심되고 기도가 삶이 되어 나 일어서리라. 다시 일어서리라. 믿음에 굳게 서서 복음을 살아내리. 다시 일어나 하나님 나라 세워가리라. 다시 한번 함께함의 기쁨을, 함께함의 기쁨을 알게 하셨네. 주 사랑을 회복해 하셨네. 울타리를 넘어설 믿음 허락하셨네. 더 이상 무너지지 않으리. 말씀이 중심되고 기도가 삶이 되어 나 일어서리라. 다시 일어서리라. 믿음에 굳게 서서 복음을 다시 일어나 하나님 나라 세워가리라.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첫 번째 기도하실 때 주의 말씀 위에서 믿음의 지체들과 함께 온전히 서는 영은교회와 교구와 구역이 되도록, 두 번째로 구역 리더들의 삶 가운데 주의 은혜와 성령이 충만하도록, 맡겨진 사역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삶 속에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가 가득하도록, 또 구역 예배가 잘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서 구역 식구들이 예배와 기도와 삶의 회복이 일어나도록 한국교회와 이 나라가 주의 말씀으로 바로 서며 우리 민족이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사랑과 공의가 이 땅 가운데 가득하도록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간도 주님 예배 후에 또한 우리 권찰 교육을 통하여서 정말 모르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은교회가 주의 말씀 위에서 믿음의 지체들과 함께 온전히 서는 영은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표와 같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또한 온 성도들과 같이 온전히 세워져가는 우리 영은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구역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붙잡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구역 리더들의 삶 가운데 주의 은혜와 성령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리더로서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교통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구역 리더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구역 식구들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맡겨진 사역 온전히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일을 감당해 나갈 때에 아무런 어려움 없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구역 리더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삼 년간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 구역 예배가 멈춰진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잘 못 드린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다시금 이제 올해는 세워져 가고자 합니다. 다시 시작하고자 합니다. 주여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붙잡아 주시며 모든 구역원들의 마음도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구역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구역 예배를 통하여서 구역 식구들이 하나 되고 다시금 교회 예배에 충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공동체로서 구역에 정말 예배하는 그 기쁨을, 교회 공동체로서의 기쁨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한국교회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이 한국교회와 이 나라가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민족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며 사랑과 공의가 이 땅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이 나라 민족 될 수 있도록 주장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 후에 또한 권찰 교육을 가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구역 리더들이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성령의 충만함으로 덧입혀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늘 기도하며 구역 식구들을 사랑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구역 식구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삼 년 동안 멈췄던 이 구역 예배가 다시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다시 시작되며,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우리 영은교회가 더욱더 부흥 성장하는 귀한 은혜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와 또한 영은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와 우리 영은교회가 말씀으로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민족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이 땅 가운데 사랑과 공의가 흘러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더욱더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이상으로 권찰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각자 교구 모임 장소로 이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박수로 모든 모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